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글록. 글록은 오스트리아의 방위산업체 글록사가 생산하는 권총으로 글록사는 가스톤 글록이 천구백육십삼 년에 설립하였고 열일곱 번째 특허품인 글록 십칠이 시판형으로 결정, 천구백팔십이 년에 출시되었다. 오스트리아군은 이전 독일에서 개발한 피 삼십팔 권총 교체 사업을 진행하면서 다음과 같은 기준을 제시했다. 첫째, 팔백 그램 이하로 가벼운 무게. 둘째, 즉시 발사가 가능하도록 외부에 안전장치가 없을 것. 셋째, 열다섯 발 이상으로 탄창에 최대한 탄환을 넣을 수 있을 것. 넷째, 부품의 개수가 마흔 개를 넘지 않고 수리가 용이할 것. 다섯째, 이 미터 이상의 높이에서 어느 각도로 떨어져도 오발이 되지 않을 것. 글록 십칠은 이와 같은 기준을 모두 통과했다. 글록은 폴리머로 만든 하부 프레임을 가지고 있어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다. 글록이 채용한 플라스틱은 나일론 육 계열의 고탄성 강화수지로 금속에 버금가는 우수한 강성을 갖는다. 또 안전장치가 트리거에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의 안전장치를 작동시킬 필요가 없다. 다른 권총들은 안전장치가 별도로 있어서 발사하기 전에 작동시켜야 한다. 글록은 다양한 구경과 모델이 있어서 사용자의 취향과 목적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. 구 밀리미터 파라블럼탄을 사용하는 글록 십칠, 십구, 이십육, 삼십사 등이 있고 십 밀리미터 오토탄을 사용하는 글록 이십, 이십구, 사십 등이 있다. 글록의 기본 모델 글록 십칠은 사 점 사구 인치 총열을 채용하고 있으며 보통 탄창에 열다섯 발이 장전 가능한 대부분의 구 밀리미터 자동권총보다 두 발 더 장전이 가능하다. 서른세 발 탄창을 사용하고 분당 천이백 발이라는 경이적인 발사 속도를 자랑하는 글록 십팔의 경우는 권총의 휴대성과 기관단총의 연사능력을 겸비한 자동 권총으로 유명하다. 글록 십구는 콤팩트한 모델로 총열 길이가 사 인치여서 사격 정확도가 높고 장탄수는 열다섯 발에 이른다. 글록을 최대한으로 작게 만든 서브 콤팩트 권총인 글록 이십육은 전체 길이가 겨우 백육십 밀리미터에 불과하다. 첫 특허를 받은 지 사십여 년이 된 글록은 대한민국을 포함한 약 구십여 개의 나라에 군, 경찰, 민간용으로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다. 미국은 경찰을 포함한 법 집행기관 육십오 퍼센트가 글록을 사용하고 미국 연방수사국은 모든 아카데미 졸업생들에게 글록 이십이, 글록 이십삼 둘 중 하나를 지급한다. 대한민국에서는 해군 특수전전단, 제칠공칠 특수임무단, 경찰특공대와 국가정보원, 대통령경호처의 제식 권총으로 알려져 있다. 글록의 개발자 가스톤 글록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구십사 세로 별세했다.